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사십일 일째입니다. 오늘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입니다. 부활주일까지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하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고난을 묵상하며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고 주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금식하고 회개하고 섬김과 봉사에 힘쓰며 말씀 묵상과 기도에 집중하는 기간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음 주간과 사순절 마지막 주간인 고난주간에 특별히 기도에 집중하고, 제가 쉬운 성경 말씀 묵상을 전하는 이 시간을 통해 구속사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고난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삼일 부활절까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루하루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들으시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할 군대 편성을 위해 제이 차 인구조사 명령이 내려지고 각 지파 인구계수의 결과와 총계가 보고됩니다. 현재 인구에 비례하여 공정하게 땅을 분배할 것을 규정하시고 하나님의 일만 하도록 구별된 레위 지파를 계수합니다. 이십칠 장은 슬로브핫 딸들이 땅 분배를 요청하여 딸들의 상속권에 대한 토지 분배 원칙이 추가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각 가정 단위로 골고루 토지를 나눠 갖기 원하셨습니다. 만일 토지 소유의 원칙을 보장하기 위해 땅을 분배받거나 또 상속받을 남성이 없을 경우 여성이 대신 분배권과 상속권을 갖게 되는 규정이 추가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계승할 지도자를 여호수아로 지목하시고 세우십니다. 이십팔 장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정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중요한 본분임을 다시 한번 가르치시며 정기적인 주요 절기에 드려야 하는 제물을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인구조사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민수기는 백성들의 숫자라는 뜻의 성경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이 장은 인구조사이고 이십육 장은 이 차 인구조사 결과입니다. 민수기 일, 이 장을 들으실 때 많이 지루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또 이스라엘 백성이 숫자를 셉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남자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가 싸울 만한 사람을 센 것까지는 같지만 일 장의 인구조사와 이십육 장의 인구조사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 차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이 년째 출애굽 일 세대의 인구조사이고 이 차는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던 해 가나안에 들어가 살게 될 이 세대의 인구조사입니다. 일 장과 이십육 장의 인구조사에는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차가 있습니다. 교포 일 세대, 이 세대처럼 세대가 다릅니다. 인구조사를 실시한 장소도 일 차는 시내산에서, 그리고 이 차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에 있는 모압 평지에서 했습니다. 인구조사의 목적도 일 차는 단순히 싸움에 나갈 만한 군인, 즉 건강한 성인 남자의 숫자를 세웠지만 이 차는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인구수에 따라 지파별로 땅을 분배할 때 사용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십육 장에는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주도했던 많은 사람들이 인구조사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단과 아비람 족장 이백오십 명, 그리고 아들을 낳지 않으려고 했던 에르와 오난, 다른 불을 들여 제사를 드리다 진노를 받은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었지만 사람만 출애굽 일 세대가 이 세대로 바뀌고 인구는 거의 동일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 사십 년 세월을 광야에서 낭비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삶은 하나님의 계획이 멈추었기 때문에 세월이 가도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광야라는 척박한 땅, 집도 없고 천막치고 만나 먹으면서 자식을 키우고 안 죽고 살아낸 것도 기적 같은 은혜지만 눈앞에 가나안을 두고 광야를 맴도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인생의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열심히 만나 먹고 건강하게 사는 것 같아도 인생은 세월만 보내는 허송세월이 되고 맙니다. 제이 차 인구조사는 세 부류의 교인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홍해를 건너 구원을 받았지만 광야에서 거역하여 제외된 사람들. 두 번째는 구원을 받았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만나 먹고 살다가 세월만 낭비한 사람들. 세 번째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흔들림 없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가나안의 주인이 된 성도들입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있는 가나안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